여기에 뉴비로 시작하면 선택할 수 있는 차지만 선택을 별로 하지 않는 <laughs> NSX. 오늘은 여기 PokerFace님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자기소개부터 볼게요. 안녕하세요, 포커페이스입니다. 클럽 나온 후에 딱히 마음에 드는 닉네임이 없어서 선정했습니다. 그 다음에 차량 풀이 안 좋은데 1돌 픽돌 해가지고 이번 시즌 타봤습니다. 튜닝은 2, 3, 2, 3, 2 이렇게 타고 계시고, 차량의 장점, 약점, 장점은 누구나 쉽게 탈 수 있는 것 같아요. 단점은 저돌 입장에서 가속, 채속이 모두 아쉬운 것 같습니다. 이 차량에 대해 구체적인 노하우는 차 특성상 미끌리는 차량이라 코너 시 투드립으로 각을 좁히거나 레드 존 치면서까지 코너 탈출한 것 같습니다. 차량은 2점 줬어요. 2점. 근데 정말 냉정하게 주셨네요. 저도 근데 이 차가 그렇게 좋다고 평가는 못합니다. 자, 엑셀은 수동으로 하고 계시고 PC. 그리고 해당 차량 한 줄 평은 차풀이 좋으시면은 다른 차량을 하라고 하시고, 마지막 한마디는 차는 이뻐요. 그런 느낌 아니야? 애는 착해. 뭐 이런 느낌인데 약간 <laughs> 이게 뭔 말인지 알죠, 여러분? 그런 느낌의 상시 NSX. 자, 그래도 뉴비분들이나 또 초보분들은 뽑기 하다가 나오니까 이렇게 타면 좋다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, 포커님 잘 타시는데? 투드립으로. 우와, 오, 이렇게도 타는구나. 요즘 보니까 다들 사이드 깊게 눌러가지고 꾹 누르면서 가던데 이분은 한번 톡 치면서 미끌리면서 가네요. 쭉쭉. 가운데로 잡고 자세 조정하고 가지고 있어요. 확실히 좀 밀리긴 밀린다.
원드립으로 크게 꺾어버리네. 한번. 사실 차풀이 많으면 굳이 이 차를 탈 필요는 없는데, 그래도 뉴비 입장에서 하는 거니까 좀 그런 것 좀 감안하셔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워낙 퍼포먼스 그룹은 워낙 좋은 차들이 많아가지고 잘 봤습니다. 오호, 그래도 기본적으로 잘하시는 분이네요. 확실히. 차는 별로지만 그래도 주행은 좋습니다. 우와, 에이펙스 되게 얇게 그냥 가버리고 1돌에 1돌, 1돌 차량입니다. 정말 <laughs> 차량의 한계치까지 최대치로 타고 계시는 모습. 아니, 기본적으로 잘하시네요, 확실히. 이렇게 에이펙스 얇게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일단 기본적으로 개념을 장착하고 한다는 거니까, 차가 이런 거 고려하면은 다른 차는 뭐 <laughs> 형님 맞아요. 저도 부품 레벨 안 올라가 있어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퍼포먼스 그룹은 워낙 좋은 차들이 많아가지고 사실 이 NSX까지 손이 안 가죠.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굳이 좋은 차 놔두고 이 차를 탈 이유는 없거든요. 하지만 또 누구나 다 그런 똑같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누구한테는 또 이 차 한 대가 엄청나게 또 귀할 수 있거든요.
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보는 겁니다. 이 고인분들을 <laughs> 위해서 보는 게 아니라 <laughs> 혹시나 필요로 하고 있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. 아, 그건 로망 있죠. 좋은 차 놔두고 이거 타는 이유가 JDM이라면은 그건 정말 로망이지. 정말 그런 케이스면은 정말 게임을 즐기는 분이에요. 그건. 각자가 즐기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나는 그런 게 나한텐 즐거움이다 그러면 그게 최고인 거예요. 누가 뭐라 못해. 물론 이 게임은 랭킹전이라는 one tool 컨텐츠가 유저를 판단하는 기준입니다. 하지만 또 그게 다는 아니에요. 좋아요. 코너링. 근데 차가 이쁜 것 같긴 해. 진짜. 좋습니다. 잘 타시네요. 이 아마 레이싱 좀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만 봐도 이분 그래도 좀 하네 마네 아마 나올 거예요. 일본 거품 경제가 만들어낸 명차. 그때는 애니메이션도 참 좋았는데 차까지도 이렇게. 아, 그래요? 그러면 혹시 한 군데 더 추천해 주세요. 왜냐면은 그래도 나름 또 이렇게 시간 써가지고 이렇게 해주셨는데 한 군데 더 봅시다. 감사합니다. 포커님 또 이렇게 또 해주셔가지고. 왜냐면 주행선에 있어. 우와, 뭐야, 잘 타죠. 주행선에 있어야 보기가 편하긴 해요. 왜냐면은 없는 분도 볼 수는 있어요. 그럴 때는 그냥 친구 추가해서 역대 경기도 볼 테니 몇 바퀴 좀 돌아달라 이렇게 미리 말을 하면 되긴 한데, 또 그분들 입장에서는 또 나름 또 잘 타고 싶을 거 아니야. 근데 역대 경기는 최근 경기이기 때문에 또 괜히 부담 줄까봐 웬만하면 저는 보조선에 있는 분들 위주로 좀 찾아가고 있습니다. 정석적으로 타고 계시네. 좋습니다. 깔끔 깔끔. 상하이가 어려워요, 생각보다.
와, 아니 잘 타시는데? 지금 보셨나요, 여러분? 코너 돌 때 라인을. 이거는 이 개념 없으면 이렇게 못 하는데. 최대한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돌면서 막 탔죠? 오호, 살짝 바뀌긴 했지만 그래도 이런 시도가 좋습니다. 저는 안전하게 도는 것보다도 박더라도 이렇게 도전적인 플레이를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나 비난하는 게 아니고 그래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언젠간 잘 돌 테니까. 오, 좋아요. 오, 이런 식으로 또 코너를 탈출. 확실히 감속은 확, 확 깎인다, 맞죠? 거의 뭐 멈출 때까지 속도가 확 깎이긴 한데. 자, 직진 구간. 근데 여기서 신나게 달리다가 저 코너에서 많이들 저 멀리 가버리는데, 감속을 최대한 바깥에서 안쪽으로 너가 많이 밀리는 코스긴 합니다. 여기도 일부러 여기 이쪽으로 돌면서 속도를 줄이지 않고 탈출. 오케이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봤습니다. 해봐서 알지만 부계정하면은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차량이죠. 하지만 아무도 선택하지 않은 차, 바로 NSX. <laughs> 그럼에도 불구하고 뽑기하다가 픽돌로 나오는 차량이라서 혹시라도 내가 이 차를 좀 돌파를 좀 하신 분들은 그래도 돌파가 되어 있으니 부품 올려가지고 이렇게 좀 보고 따라 타시면 그래도 점수는 또 올라가지 않을까 싶으니까 참고하셔서 가시기 바랍니다. PokerFace님 감사해요.